안녕하세요. 수원농부입니다. 수원농부가 오늘은 대파, 상추 모종을 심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사온 대파의 모종을 3분의 2 정도를 절단을 합니다. 대파는 이렇게 잘라 심어야 뿌리 활착이 좋습니다. 그 다음 지난번에 씌워놓은 비닐을 가위를 이용해서 십자로다가 군역을 뚫습니다. 십자로다 이렇게 뚫면은 비늘의 군역 뚫기가 아주 좋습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군역을 뚫습니다. 그 다음에 포트에 모종을 빼서 군역에다가 집어넣으면 아주 쉽게 심을 수가 있습니다. 상추 모종도 가위를 이용해서 밑부분의 뿌리를 잘라줍니다. 그러면 뿌리 활착이 아주 좋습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상추도 심으면 좋습니다. 두둑 가운데는 호박을 심었습니다. 가운데는 호박이고 가생이는 대파, 상추, 대파, 상추 이런 식으로다가 심으면은 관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심기도 편하고. 오늘 심은 대파 모종.
수원 농부가 3년 키운 아스파라거스를 오늘 수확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처음 수확하는 것입니다. 자르고 처음으로 수확을 합니다. 어우, 충실하네. 그리고 이게 지난번에 만든 분수 호스 작동이 잘 돼서 사용하기 진짜 아주 편합니다. 열무도 아주 잘 났군요. 열무 분수 호스가 작동을 잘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